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수사라든가 재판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언급하는 이유가 이게 이제 제가 돌이켜 보면 검찰의 수사권, 기소권이 가장 남용되게 또 아주 과도하게 사용된 그런 사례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 김정중 법원장님 계시지만 아마 작년에 제가 공소장이 거의 200페이지에 이르고 그다음에 그 공소장에 따른 수사 기록, 증거 기록이 20만 페이지에 이르는 재판을 1, 2년 안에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아마 어렵지 않는가 이런 대답을 하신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오늘 장동혁 위원님께서도 정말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지만 공소장이 200페이지인데 그 안에 어떻게 공소장 일본주의가 실현이 되겠습니까? 공소장이 200페이지니 거기에 따른 뭐 정황 사실들 다 그거 입증하느냐고 소명하느냐고 그에 따른 증거들이 수만 페이지, 수십만 페이지가 다 따라붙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법원에서 공소장 일본주의 원칙을 천명해서 이거는 공소장이라 볼 수 없다, 예단을 갖게 한다라고 딱 잘라주시면 그러면 검찰에서도 아 뜨거워하면서 그렇게 무리한 수사, 무리한 기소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재판이 뭐 지연됐느니 장기화됐느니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러시고 마치 그것이 법원의 책임이 있는 것 마냥 이렇게 하는데 법원도 법원의 입장을 밝히셔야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자꾸 오해가 누적되고 참다 참다가 그러니까 법원 앞으로 달려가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수백 명을 조사하고 그다음에 수백 군데를 압수수색하고 수백 페이지의 공소장을 갖다가 해서 지금 성남 FC 건만 해도 400명의 증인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런 재판에 대해서는 법원이 형사소송법 원칙에 따라 소송지휘 안 하시고 가만히 있고, 반대로 보실까요? 요거 한번 압수수색 코바나 컨텐츠랑 도이치모터스 압수수색 이게 리스트가 겨우겨우 이게 우리가 검찰에서 받은 건데요. 보십시오. 2020년 11월 9일 날 코바나 컨텐츠에 대해서 처음 그 사무실에 김건희, 최은순 두 분에 대한 휴대전화와 PC 압수수색 덜컥 신청했다가 기각당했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아니 세상에 압수수색 영장을 핵심 피의자한테 바로 이렇게 들이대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기각되죠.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맨 마지막 한번 보실까요? 다음 편이요. 넘버 순번 39번 보면 2021년 10월 30일 날 마지막으로 뭐 도이치 모터스 사건 압수수색 영장 청구하고 그 다음에 없습니다.
2022년, 2023년, 2024년까지. 그 다음에 무혐의를 한 겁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주거지도 없고, 그 다음에 보안에서 휴대전화, PC 그런 압수수색을 한 흔적도 없습니다. 그러고 나서 검찰은 무혐의를 결정합니다. 국민들이 요새 바보가 아닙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또 본인의 관심사항으로 이런 거 다 봅니다. 또 실시간으로 법정에 가서 그 재판하는 걸 보고 또 어느 유튜브가 계속 그런 정보를 또 국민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이 화가 나는 거죠. 사법, 형사사법이라는 건 저에게 가르치신 분이 지혜도 중요하지만 공정한 게 제일 중요하다. 본인이 스스로도 공정해야 되지만 누가 봐도 공정한 재판이라고 인정받아야 된다. 그런 걸 보고 있는데 지금 이런 걸 보시는 국민들이 공정하지 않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니까 들고 일어나는 거죠. 지금 판사는 역시 기소된 범죄 사실 공소장을 갖고 재판을 하지만, 그렇지만 기소 이면에 검찰이 장난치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눈 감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화영 부지사, 아니 이화영 부지사 재판 말고 우리 김영철 검사 얘기를 좀 할까요? 장시호 씨 재판할 때 장시호 씨가 본인의 구형을 알고 있었습니다. 검사가 알려줬죠. 근데 구형대로 안 나오고 덜컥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판사님이 보기에 이거는 죄질이 너무 나쁘다. 이 정도로 집행유예로 할 사안이 아니다. 법정 구속을 시켜버렸어요. 그랬더니 김영철 검사가 아뜨 하면서 장시호 씨를 1심 판결 선고 후에 수십 번을 부릅니다. 주말에도 부르고 일요일도 부르고 또 부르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검사는 기소하면 끝이잖아요. 피고인이랑 잘 만나면 안 되잖아요. 또 증언할 때 압박해도 안 되고요. 근데 이건 1심 선고 후에 법정 구속됐다고 검사가 불러다가 위로하고 거기 같은 구치소에 있던 장시호 씨 수감자는 장시호 씨가 얼마나 특혜를 받았는지를 다 증언하고 그럽니다. 검사실에서 생일잔치했다 그러고, 예? 그런 거를 안 보시면 안 되잖아요. 그거 실체 진실을 방해하는 작업을 검사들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판사님들이 그 기소 안 됐다 그래서 그 눈 감으실 겁니까? 그래갖고 실체적 진실이 나타나겠습니까? 그런 거 보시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법원에 대해서도 사법농단이라고 하고 검찰에서 100여 명에 가까운 판사님들 수사해서 14분을 기소했습니다. 무리한 기소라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느꼈습니다. 근데 기소하더라고요. 언론 플레이해갖고 국민의 여론을 뒤집어 엎고 14분 중에 11명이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런 거 보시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답답하지 않습니까? 지금 판사들의 어떤 사법농단이라고 하는데 지금 검찰들 보십시오. 그 이상의 일을 마음껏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본인들의 기소권을 갖고 있다고 수사권을 갖고 있다고 검사들의 그런 행태 그런 거 아무도 수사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를 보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화영 부지사 재판에 대해서도 분명히 여러 많은 증인이라든가 또 언론 보도를 통해서 연어 술파티가 있었고 또 저희가 이번에 출정 기록을 받았습니다. 수십 번을 갖다가 소환해서 그중에 3명, 핵심 증인 3명을 갖다가 27차례나 같은 날 불러서 밤에 같은 시간에 돌려보내고 그 3명을 모아서 진술 짜맞추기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을 저희 국회가 정치적인 입장에서 이걸 밝혀냈습니다. 그 기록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거를 보셔야죠. 기소 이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보셔야죠. 그래서 저희가 질의를 드리는 거고, 그래서 형사법 아까 말씀드린 공소장 일본주의, 또 영장할 때 사전신문주의, 또 한번 재판을 한 사람이 그거 지금 이재명 대표 이화영 부지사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가 쪼개기 기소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검찰이 한꺼번에 기소하면 될 거를 외국환관리법 위반 일부 기소해서 유죄가 나오는지를 보고 유죄가 나오니까 나머지 뇌물알선인가 뇌물죄를 그 재판부에다가 또 배당되게끔 해서 기소하고 한꺼번에 이재명 대표와 함께하면 될 일을 공공강령을 쪼개기 기소해서 일부 보내고 유죄 나오니까 또 보내고
네, 정리해 주세요.
그런 거를 봐주시란 말입니다. 검찰의 의도를 꿰뚫어 보시란 말입니다. 양측의 의견을 좀 듣지 않습니까? 검찰의 의견뿐만 아니라 피고인의 의견도 듣지 않으십니까? 들으시잖아요. 피고인 의견도 검찰의 주장처럼 넉넉하게 좀 넓은 마음으로 들어주시라는 그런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세요. 네.